오늘도 하나님을 봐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전에 잘 알고 지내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한국에서 직장에 들어가게 되고 회식 자리에 가게 되었는데 막내였던 저의 친구에게 부장님과 함께하는 회식은 큰 부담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르게 회식에서 술을 마셔야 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던 그 친구는 부장님이 따라주는 술을 받은 후에 술잔을 내려놓고 자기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술을 받기는 하겠지만 마시지는 않을 것이라고 대신 음료수를 마셨습니다. 막내의 당돌한 모습에 순간 분위기가 싸해졌는데 다행히도 부장님이 그래, 예수 믿으려면 저 정도는 해야지 하고 넘어가 주었다고 합니다. 한국의 조직 문화에서 부장님이 따라주는 술을 거부하는 것이 심리적으로 너무나도 무서웠지만 여기서 술잔을 받아버리면 앞으로 회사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꺼낼 수도 없을 것 같아 후들후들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으며 간신히 믿음으로 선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피하고 싶어도 절대로 피할 수 없는 술잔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술잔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면 얼른 마셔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술잔은 그리 좋은 술잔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술잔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니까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라고 반드시라는 아주 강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의 술잔을 받은 사람들이 그 술잔을 피할 수 없도록 하겠다라는 강한 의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을 보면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성읍도 하나님의 재앙을 피하지 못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성읍들은 어떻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어느 성읍도 하나님의 재앙을, 진노의 술잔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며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모스 일 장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고, 요엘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으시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라고 비슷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후로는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됩니다. 삼십 절에도 그 이후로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됩니다. 그런데 이 심판은, 이 재앙들은 왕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예레미야서에서 목자들은 주로 왕이나 위정자, 지도자들을 뜻합니다. 그 목자들이 애곡하며 잿더미에서 뒹굴게 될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양들과 양치는 목자가 있다면 양들이 도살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삼십사 절에는 양들이 도살당하는 것이 아니라 목자들이 도살당하게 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목자들을 향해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같이 될 것이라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혼 선물로 친구에게 뚝배기 하나를 선물 받았습니다. 저와 저의 아내는 그 뚝배기로 김치찌개를 그렇게 잘 해먹었습니다. 비싼 뚝배기는 아니었지만 우리 부부에게 있어서 참 소중하고 소소한 행복을 주던 뚝배기였는데 그만 제가 실수로 그 뚝배기를 깨버렸습니다. 그러자 아무리 소중하고 큰 행복을, 추억을 주었던 뚝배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버리는 것 외에는 달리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비싸고 귀한 그릇이더라도 아무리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져 있고 멋있는 조각으로 한껏 멋을 낸 그릇이라고 하더라도 그 그릇이 땅에 떨어져 버리면, 그래서 그릇이 깨져 버리면 그릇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그릇은 이미 그릇으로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릇이 가지고 있는 귀한 가치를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그릇이 아까워서 포기할 수 없다 하더라도 그 그릇은 그릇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버려야 합니다. 성경은 오늘 왕들이 결국 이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왕들마저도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왕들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그 당시 사회층의 최고의 정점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 권력의 정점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느 누구도 왕보다 더 높은 사람은 없습니다. 왕의 어머니라고 할지라도 왕의 할머니가 와도 왕보다 더 높을 수는 없습니다. 또 얼마나 부유했겠습니까? 심지어 고대 근동 지역에서 왕은 신의 대리인이거나 신으로 숭배받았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당시 왕이 가지고 있던 부와 위엄 그리고 위치가 잘 감이 오지 않으십니까? 한때 허준이라는 드라마가 최고의 인기를 모았던 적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을 집필한 허준이 그렇게 노력하고 고생하고 공부해서 결국 왕의 의사가 되는 명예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또 큰 인기를 모았던 드라마가 대장금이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장금이가 열심히 요리해서 만든 음식을 먹고 누가 맛있다고 말합니까? 바로 임금입니다. 사회의 모든 서비스와 시스템들이 바로 왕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심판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바로 전에 있는 이십오 장 십이 절 십사 절을 보면 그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큰 권력을 가지고 있던 왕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되니까 세상이 마치 자신을 중심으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듯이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되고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 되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신이 된 듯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왕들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모세가 애굽인이 자신의 민족인 히브리 백성을 괴롭히는 것을 보고 애굽 사람을 쳐 죽이게 됩니다. 모세가 우발적으로 갑자기 애국심에 이성을 잃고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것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이기 전에 좌우를 살펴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확인하지 못한 한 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한 모세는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고 자신의 방법대로 일을 이루려고 보다가 실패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우리를 보는 하나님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과 모든 말과 우리의 모든 마음속 깊은 생각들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것을 잊어버리고 오늘 예레미야서의 왕들처럼 세상의 중심이 된 것처럼 살아간다면, 모세처럼 나의 실력, 나의 능력을 믿고 살아보려 한다면 우리는 실패와 어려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있다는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 마음속까지 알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억한다는 것은 단순히 머릿속에서 사실을 떠올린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기억한다는 것은 우리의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동과 마음을 알고 계시다는 사실이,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를 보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우리의 삶에 변화를 가져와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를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깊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또한 보고 계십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